삼백육십오 일 묵상 오월 이십팔 일 목자 없는 양. 성경은 단순한 역사 기록이 아닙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가 역사의 의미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것은 어떤 원리들을 매우 분명하게 가르쳐 줍니다. 첫 번째 원리는 만물, 심지어 악한 세력도 하나님의 손 아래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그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나니. 성경의 섭리 교리를 터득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성경적 섭리 교리는 이렇게 정의될 수 있습니다. 창조주가 모든 피조물을 붙잡는 신적 힘의 지속적인 역사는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서 작용하며 만물이 정해진 목적을 따라 행하게 합니다. 우리는 이와 관련해서 하나님의 묵인하는 뜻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이해를 뛰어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도록 허용하신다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하는 또 다른 것은 악인이, 악인의 전체 입장이 불확실하며 위험천만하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미끄러지는 곳에 있습니다. 그들 모두는 일시적입니다. 나이가 들면 쇠약해지고 죽으면 심판이 기다린다는 것을, 것은 확실합니다. 죄와 관련해서 가장 끔찍스러운 일은 죄가 사람의 눈을 멀게 해서 이를 깨닫지 못하게 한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허영과 영광이 잠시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시편 칠십삼 편의 기자는 하나님의 성소에서 이를 분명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경건하지 못한 자를 더 이상 부러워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실상을 깨닫고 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악인에 대한 시편 기자의 생각은 교정되었습니다. 이는 기독교 신앙의 고백을 시험하는 가장 좋은 시금석입니다. 우리는 악인이 눈멀어 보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불쌍히 여깁니까? 그들을 목자 없는 양으로 보면서 그들에 대해 안타까워한 적이 있습니까?